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녹화하는 시간은요, 유월 십일일 화요일이고요. 점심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코인 투자의 목적은요, 오로지 수익이죠. 이 돈을 벌기 위해서인데, 자, 그렇다면 오늘도 각설하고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해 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이월 팔일 지난주 토요일이었죠. 이 조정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지 단 하루 만에 구 퍼센트 급등 수익 나왔던 에스티피죠. 자, 최소 이백 분 이상은 이 주말간에도 이러한 수익 꾸준하게 챙겨가고 있었던 겁니다. 자, 저를 믿고요. 주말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보여드린 수익들 외에도요, 추가 폭등 나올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입니다. 자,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전부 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면서 이러한 수익들 있죠. 자, 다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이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얼마 남지 않은 기회의 시장에서 그런 폭발적인 수익들 있죠. 저와 함께 전부 다 싹쓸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종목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아래쪽에 나와 있는 폴리메쉬 가지고 왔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의 자리, 이 단기 폭등 나올 가능성이 매우 아주 높은 코인이니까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 폴리메쉬 일봉으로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렇게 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 이렇게 좀 보이실 겁니다. 자, 요것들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지난 차트, 이렇게 좀 지난 과거 데이터부터 보시게 되면 이 정말로 수많은 매물들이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이 형성이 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이고요. 자, 이러한 구간들 있죠. 자, 이 각각의 구간들은 이 강력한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바로 여기죠. 일월 말경에 요 삼백팔십 원 매물대 지지가 무너지면서 이 큰 하락이 좀 이렇게 쭉 이어졌죠. 자, 하지만 이 작년 팔월 달, 자, 잘 따라오세요. 작년 팔월 달부터 정말 이 수차례 지지를 해주었던 이백육십 원 부근 매물대 정확하게 안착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반발 매수세로 인해 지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지금 보여드린 이 세타퓨엘 있죠. 잘 보세요. 이 세타퓨엘도 마찬가지로 작년 팔월 달부터 아래쪽에 나와 있는 매물대 지지를 받아주면서 단기 폭등 쐈죠. 이어서요, 바로 오늘 큰 폭으로 상승을 해준 룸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작년 팔월 달 형성된 이 바닥권 지지를 받아주면서 오늘 급등을 쐈습니다. 자, 이 외에도요, 현재 비슷한 흐름을 보이는 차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간단하게 핵심 포인트만 제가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바닥권 지지 있죠. 이렇게 조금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준 이후에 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하는 패턴이 지금 현재 알트코인의 주요 트렌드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폴리메쉬가 딱 그런 상황이죠. 자, 따라서 이 폴리메쉬 역시 지금 당장 앞서 보여드렸던 뭐 세타퓨엘 또는 이 룸 네트워크와 같이 이 단기 상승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을 볼게요. 자, 이 부분입니다. 작년 십일월 십구일 이렇게 좀 차익 실현이 나온 물량들 여기죠. 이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하더라도요, 이 매수 거래량이 월등히 더 많이 쌓여 있다는 점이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반대로 이 육백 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큰 폭의 하락이 쭉 지속적으로 이어졌죠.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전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이 세력들이, 즉 시장의 주포입니다. 주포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가짜 하락이 정말 지속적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을 통해 이 개미들의 물량을 충분히 털어낸 폴리메쉬 같은 경우에는요, 단기적인 스케일부터 잡아드릴게요. 이 다음 주요 매물대 삼백팔십 원대까지의 급등 수익은 우리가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지금까지 쌓여들어온 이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을 제대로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요, 이 해당 주의 매물대를 넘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육백 원대까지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정말로 이 기회의 매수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가격대를 놓고 보더라도요, 자, 현재 가격에서 자, 일 차 타겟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자, 다음 타겟이죠. 전고점 부근까지는 거의 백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이 폴리메시 있죠. 무조건 급등 쏠 거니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이 매순간 철저한 근거, 자, 그리고 시장 트렌드에 맞게끔 이렇게 조금 대응을 해준 결과 꾸준하게 이렇게 우상향하는 계좌 직접 보여드리고 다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 타점부터 이후 시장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 어디 있다 그랬죠? 자, 이 영상 아래쪽 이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로 이십사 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러한 수익들 있죠. 정말로 단 한 개라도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담컨대요. 오늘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 내일 들어오신 분들, 이번 주 주말에 들어오신 분들, 다음 주에 들어오신 분들 있죠. 이 계좌의 수익률은 점점 더 차이가 날 테니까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 폴리메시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